유성은 진실한 사랑입니다. 장순휘. 하나 둘 우리가 모여 가족이 된 유성동산. 그 동산에 꿈으로 핀 꽃처럼 노래하는 새처럼 시와 수필과 시조 그리고 소설, 동시, 평론 모든 문학이 이룬 숲속 동산은 차고 넘치는 사랑입니다. 작품 하나하나는 작가의 간절한 인생의 축제. 시 한 단어, 수필 한 줄, 소설 한 단락을 모아 모아 어느 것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것 없는 별들의 잔치. 모든 작품들이 눈부신 성찬으로 아름다운 사랑입니다. 바다안개 젖은 항구에서 작은 배 한 척 띄워 창파를 헤치고 폭풍우를 뚫고 온 항해는 문학의 힘. 망망대해에서 바라본 것은 오직 유성의 한 줄기 빛. 종합문예 유성 제10호는 유성 가족의 진실한 사랑입니다.